어, 다 하시는 건가요, 가수분들? 뮤지컬 넘버 한 소절 부탁드려요. 플러스 오늘의 티엠아이 한 가지? 오늘의 티엠아이 나 뭐 있지? 뭐 먹었냐고요? 팬분들은 항상 그렇게 뭐, 뭐, 뭐 먹는지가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 뭐 먹었냐면, 어, 네, 곰탕을 먹었습니다. 네, 곰탕과 수육과 낙지 비빔냉면인가? 뭐. 네, 그거 맛있게 먹고 오늘 왔고요. 어, 아, 또 뒤에서 또 김치말이국수 해주셔가지고 사실 먹고 와가지고 그거 배불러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또 한 입 먹었더니 다 먹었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뮤지컬 넘버 뭐 부르지? 비틀주스! 비틀주스는 이제, 이제 사전 연습했다니까! 알라딘이요? 뭐야, 뭐, 뭐. 응? 진짜, 진짜 모르겠어. 뭐라고 하는지. 자, 아, 저, 저. 아, 데스노트 해달라고?
드라큘라!
아, 드라큘라? 어, 근데 방금 드라큘라 남자분이 외치셨는데? 어, 어떻게 하세요? 보셨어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드라큘라 그러면? 드라큘라 무슨 넘버 부를까요? 예? Fresh Blood? 아, 그거는 뭔가. 아, 이거, 이거 사전 정보가 없이 들으신 분들은 깜짝 놀랄 수 있어서. 아, 그거 Life After Life 가볍게 할까요? 영원한 삶 무덤은 필요 없는 땅.